시로의 게임 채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mirror mirror 데모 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러 미러는 어두운 불빛 속에 잠긴 집을 탐험하고 구석구석 숨어있는 불안감을 느껴보세요. 그 음침한 비밀과 불길한 사건들이 밝혀진다고 하네요. 이번에는 오랜만에 공포게임을 한번 들고 와봤고요. 자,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근데 분위기가 많이 음침하네요. 여기는 문이 열리지 않고요. 이쪽에도 열리지 않습니다. 여긴 열리나? 열린다. 일단 집안, 전화가 왔어요.
Hello, who is there?
받았다. Hello? 전화 끊겼는데? 여기에 아이 그림이 있네요. 뒤로 돌리니까 안 보여. 누굴 그린 거지? 마미? 여기 화분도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피자는 먹다가 남긴 것 같습니다. 맛있겠다. 여기도 문 열리나? 안 열리고요. 근데 바닥에 쓰레기들이 많이 떨어져 있네요. 알림. 쓰레기는 화요일에 내놓아요. 화요일에. 근데 뭐 전혀 내놓진 않았는데 뭔가 화면이 많이 어둡네. <laughs> 잠깐만, 뒤에 문 열렸는데? 안 보여. 밝기 뭐 높일 순 없네요. 저쪽에 뭐 튀어나올 것 같아. Turn around? 뭐야, 다시 돌아왔네? 깨졌어. 아까 다시 거기로 돌아오긴 했는데, 오, 야, 깜짝이야. 벽에는 핏자국들도 있고요. TV는 켜지네요. TV 켜지고 아까 먹던 피자도 있고요. 근데 아까 여기에 올려져 있던 그 아이가 그린 그림은 사라졌습니다. 조심해? 뭐야?
아니, 어차피 조심하라고 해도 앞쪽으로 가야 되잖아. 여기 문이 안 열리고요. 뭐 튀어나오나? 다시 계속 똑같은 상황이 반복되고 있어요. 안 열리고. 너 어두워서 이제 안 보인다. 이제 불도 안 켜져. 안 열리고요. 뭐 나오나? 쓰레기는 화요일에 내놓아요는 똑같이 있네요. 뭐야, 문 열렸어. 사라졌다. 뭐야? 살인자. 내가 살인자야? 전화다. 네, 갑니다. 아, 잠시만요.
Hey, bud. You guys are coming to the party, right? I got all the fun stuff ready.
파티?
Just waiting on you.
나만 오면 된대. 미안, 친구야. 나 파티에 못 갈 것 같아. 여기서 죽을 것 같은데? 여기는 이번에는 아예 분위기가 빨간색으로 다 변해버렸어요. 안 열리고요. 아, 제발 튀어나오지 마라. 여기도 문 안 열리고요. 그냥 뭐야?
Coming to you live, we are reporting on an accident that took place on 13th Street.
13번가에서 발생한 사고?
Three cars collided with each other in a horrific event. The paramedics report that all the parties have sustained major injuries.
중상을 입었대요.
A lady has been pulled out of the car with her face all burnt.
오! 아니, 그림 너무 무섭게 생겼잖아. 아, 뭐야. 나 죽이려고 아주 환장을 했네? 근데 그림들이 다 바뀌어가지고 더 무서워졌어. 안 그래도 지금 불 끄고 게임하고 있는데 더 무섭네요. 이거 못 뜨나? 안 되네. 아, 뭐야, 라이터 들고 있었네, 주인공이. 왜 이제 와서 드는 건진 모르겠지만.
Don't go inside. She.
들어가지 마세요. 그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가지 말라고 하면 더 가고 싶어지는데? 가야지.
실례합니다. 아이고, 아유, 그림이 더 무서워지셨네요. TV다. 네. 아무도 없어요. 여기는 문 안, 우와, 예. 깜짝이야. 웃지 마. 야, 웃지 마. 돌아가야 되나? 그녀가 누구였지, 근데? 뭐야, 그림이 더 섬뜩해졌네? 뭐야, 다이? 죽음? 전화다. 네, 갑니다. 왜 갑자기 길이 생겼어요? 아, 데모 버전이 여기서 끝이 났네요. 네, 플레이해줘서 감사하다고 합니다. 피드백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디스코드나 스팀에서 의견을 남겨주세요. 피드백 남길 만한 거는 있긴 해요. 어쨌든 좋았습니다. 일단 저 게임 피드백 남길 만한 거는 처음 시작할 때 옵션에 들어가서 제가 소리 설정을 하려고 했는데 소리가 설정이 되지가 않더라고요. 네, 그 부분은 이제 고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게임은 뭐 갑툭튀도 좀 많이 들어있고 해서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이 데모 버전 여기서 끝이 났고요. 다음 게임도 한번 재밌는 공포 게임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게임 시작한 지 10분밖에 안 됐는데 게임이 금방 끝나버렸네요. 여러분들 그러면 끝! <laughs> 잘 자요. 안녕.